와, 푸짐하다, 어머니.
우리는 푸짐하게 많이 줍니다.
<laughs> 아, 미리 또 내일 준비하셨구나.
예,
오. 아, 수육은 여기다 따로 해갖고 또 토렴을 해주시는구나.
예, 예. 또 사갖고 그래 해놔야 되지. 그냥 해가 되나.
이게 풍각장이 1일 6일입니다. 오늘은 장날이 아니라서 사람들이 없어요. 아, 갈수록 날씨가 추워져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림의 떡입니다. 한번 봅시다. 일찍 오셨네요, 오늘?
예.
와, 어머니 직접 다 담그시는 거예요?
예, 다 담가요.
와, 맛있겠다.
예, 예.
내일이 장날이잖아요.
아, 내리잖아요.
네, 근데 손님들 많으실까봐 오늘 왔어요.
잘하십니다. 만해가 막 감당 만원. 오늘도 점심시간에 또 출석가 있을란가 모릅니다. 예, 내나 요거 쉬는데 뭐.
바꾸셨어요?
예.
어허.
옛날 좀 저거 사기.
네.
여 있어, 여 뚝배기.
아, 있어요?
어, 있지.
아, 미리 또 내일 준비하셨구나.
예, 다 있지 뭐.
오.
연락 많이 해가.
벌집도 있네요.
예, 양아이가 그래.
오.
응, 껍질. 껍데기.
야, 와, 푸짐하다, 어머니.
우리는 푸짐하게 많이 줍니다.
<laughs>
이래 많이 준 게는 모두 다 맛있다고. 이건 천잎거든.
천엽도 들어가 있어요?
천잎, 썰어갖고 같이 있으라고요.
아, 어머니가 또 이렇게 토렴을 해주시니까 좋다.
예. 예, 또 해리 해가지고. 이게 한 그릇 5,000원 같으면 괜찮네.
오늘 아, 집에 일 갔다.
야.
어디 갔노?
오늘 저거 강숙이 차 타고 갔다.
아, 그래. 이래 있지도 않았는데, 그거는. 어디로 나가도 나가는데.
그래, 오늘 강숙이 차 타고 성중강 외관 간다 하더라.
아, 그 마늘에는 왜 안 가노?
만화리를 가야지 일하러 이제 나오겠네.
예.
아, 수육은 여기다 따로 해갖고 또 토렴을 해주시는구나.
예, 예. 또 사갖고 그래 해놔야 되지. 그냥 해가 되나.
타지에서도 많이 오시겠어요, 어머니?
다 외곽지에서
아이고, 우리는 많이 옵니다.
그쵸. 예.
저 뭐 안동서 어디는 안동서 얼마나 오고 뭐. 우리는 많이 옵니다.
충청도 쓰고 뭐 오고.
아, 그래요?
<laughs> 예. 인천서도 오고 막.
이야,
아시지 뭐. 이래 좋은 게 어디?
어마어마하다. 아, 자, 여러분, 국밥이 나왔습니다. 이야, 여기는 좀 특이하게 소머리 국밥에 이 양이 들어가 있네요. 이 양도 벌집하고 그다음에 여기 천엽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갖가지 소머리 부위하고. 자, 어머니가 또 이거를 5,000원에 먹을 수 있는 게 참 감사합니다. 아, 얼마 전에 부산 갔다 왔잖아요. 부산 동구 초량에. 거기서도 소머리국밥이 6,000원이었는데 여기는 5,000원이네요. 국물은 맑은 국물이네. 아우, 얼큰하다. 이 다대기가 좀 매콤하니까 혹시라도 어린이들이라든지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다대기를 빼고 드셔야 될 것 같아. 야, 참고로 깍두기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아, 어머니가 직접 담그신. 아직 익기 전이지만 맛있네. 야, 정확히 말하면 정말 곰탕이네. 설렁탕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
뭐 자꾸 쳐다보고 뭐 나오면 나가고 뭐 할 수 있나.
퀄리티 너무 좋죠. 아우, 괜찮다. 아우, 괜찮아. 찍어서. 어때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예.
아, <laughs> 좋아. <laughs> 야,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게 이 수육이 10,000원이거든요. 이 접시 하나가 10,000원인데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거는 산더미를 떠나서 핵폭탄입니다. 고기 핵폭탄. <laughs> 고기의 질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그런 소고기 수육처럼 이렇게 얇게 편 수육이 아니라 돼지 수육 마냥 정말 듬성듬성 어머니가 썰어 주셔가지고 참 좋네요. 근데 여기 보면 특이하게 초장을 주셨어요. 초장에다가 고기 찍어 먹는 거는 대부분 전라도나 가야 먹을 수 있는 것들인데 여기서는 특이하게 또 초장에 찍어 주시네.
염소고기를 드신다고 생각하면 딱 그 초장에 찍어 먹는 딱 그 맛입니다. 몸보신. 괜찮네.
맛있다.
아. 와, 이거 언제 다 먹냐? 이거 다 먹으려면 진짜 한참 걸리겠다.
아니, 오늘 토요일이고.
깍두기를.
있으면 내가 같이 그래서 올면 가지.
아우, 괜찮죠? 와, 이게 진정
나도 비하면 왜 일하면서 먹는다 이가.
5,000원의 퀄리티란 말인가.
에? 촛불 들고 다니는데.
야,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소고기는 입에서 먹을 때 사르르 녹는 것보다는 씹는 식감이 굉장히 좋네요. 느낌이 달라. 씹는 맛이 있어. 아마 어머니가 그 삶는 정도를 조절을 하신 것 같아.
오면 안전할 때 다 표현하지.
고추하고 잘 어울린다. 이거를 이렇게 드셔도 아무런 제약이 없다는 거예요.
한낮에 보는
예. 솔직히 두 분이서 오셔서 국밥 드시면 수육까지 같이 드시려면 배 터져서 아마 못 드실 겁니다. 그만큼 양이 많아요. 예. 이거 고추장. 야. 응? 어우. 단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소머리국밥하고는 좀 개념이 달라요. 푹 고아서 입에서 사르르 녹아 흘러내려가는 그런 소머리보다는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는 정말 씹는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부위가 다양해서 솔직히 말해서 이 한 그릇만 먹어도 진짜 배 터질 양이에요. 이 정도만 해도 어머니 인심이. 야, 먹을 줄 아네요. 응? 아, 근데 고추를 먹다 보니까 고추가 매운 게 하나씩 껴있네.
매워. <laughs> 여기 있잖아요.
<laughs> 고추가 좀 매운 게 하나씩 껴있어. 아, 와, 이거 어마어마하다.
젤리 맛있어.
아, 이 껍데기 부위가 별미네. 약간 느낌이 도가니 같은 그런 느낌의 식감이 너무 좋네. 아우. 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은 수육을 이렇게 돼지국밥 마냥 먹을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네요. 네. 야, 퀄리티 오지죠.
확실히 묘한 매력이 있다. 아, 이 추운 겨울날 완벽한 하모니네. 겨울과 완벽한 하모니야. 이 양하고 같이 먹어도 다른 국밥집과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가격대가 어느 정도 비슷하면 말씀을 드리겠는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맛이 있든 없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야 되는 거죠. <laughs> 야, 여기가 시골이라서 이렇게 싸게 파나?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국밥이 원래 4,000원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4,000원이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마저도 1,000원 올린 거죠. 1,000원. 수육의 질은 나쁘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네, 단지 써는 방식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머니, 여기가 원래 옛날에는 4,000원부터 시작했어요? 얼마부터 시작했어요?
옛날에 2,500원 하다가 4,000원 하다가
2,500원부터 시작했어요?
예, 3,000원 하다가 예.
아, 최근에 5,000원으로 올린 건가?
예, 그래서는 이제 5,000원 올렸지.
아, 온기가, 아직도 온기가 남아있어. 아, 이렇게 국밥 먹다가 고기가 부족하면 국밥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laughs> 야, 이거는 자동 리필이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청도를 지나가다가 이 소머리국밥이 생각나시면 장날에 맞춰서 풍각장에 오셔도 되고, 매월 1일하고 6일이거든요. 매월 1일하고 6일. 와, 진짜 국밥 좀 먹을 줄 아네요. 아우. 야, 막걸리하고 한잔 해도 굉장히 맛있겠다.
그렇죠. 그것도 맛있어.
이 속껍데기 이거, 아, 진짜 별미다. 도가니 먹는 느낌? 스지나 도가니 먹는 느낌. 이게 쫀득쫀득하니 아삭아삭하네. 야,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먹었습니다. 어머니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요. 사장님도 건강하시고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네.